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팔 과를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오늘 기억해야 할 말씀을 chant를 통해 배우고 시작해 볼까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Praise the Lord. 아멘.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chant를 통해 오늘 배울 말씀 잘 외우고 익혀보았죠? 우리 이 말씀으로 팔 과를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책 사십일 페이지를 한번 펴볼까요? 여러분, 그림을 보세요. 그림을 보면 친구들이 불안한 표정을 짓고 있죠. 첫 번째 그림은 친구들이 자기들끼리만 놀고 끼워주지 않아서 불안해하고 있어요. 두 번째 그림은 새로 전학을 가게 되어서 모르는 친구 앞에서 자기를 소개하려고 하니 불안하고 떨리는 모습이죠. 세 번째는 성적 때문에 선생님께 꾸지람을 듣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번째는 무엇을 잘못했는지 부모님께 아주 혼이 나고 있죠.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그림 속 친구들이 불안해하고 있어요. 사람마다 불안을 느끼는 순간과 상황은 다르죠. 여러분도 불안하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죠. 선생님이 시간을 줄 테니까 언제 가장 불안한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써볼게요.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다 기록했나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인정받지 못할 때 불안함을 느낀다고 해요. 친구, 낯선 사람, 선생님, 부모님과 불편한 상황이 생길 때 불안감이 커져만 가죠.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게 아닐까? 혹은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면 어쩌지? 이런 생각들 때문에 불안감이 떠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만날 아브라함도 불안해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아브라함이 왜 불안해할까요? 불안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왕의 말씀을 들으며 함께 알아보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집을 떠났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대로 가나안 땅과 많은 소유를 주셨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너무 두렵고 불안했어요. 불안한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선생님이 시간을 줄 테니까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읽고 암호를 한번 풀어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해 믿음으로 걸어가요. 믿음 그렇게 의롭게 되네. 우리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찾아오셨을 때 하나님, 저에게 자식이 없어 저의 종 엘리에셀이 저의 재산을 물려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아브라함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가 생기지 않아서 불안했던 거예요. 재산을 이어받을 자녀가 없어 불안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너에게서 상속자가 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식이 없어 불안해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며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셔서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요? 그림에서 색깔별로 별들이 몇 개씩 있는지 이어보면서 암호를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순서대로 빈칸에 한번 써보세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예! 믿음으로 이렇게 믿음 yes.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해 믿음으로 걸어가요. 믿음 yes. 이렇게 이렇게 되네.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하나님은 내 자손이 별과 같이 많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밤하늘의 별을 다 셀 수 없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자손이 셀 수 없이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이제 다음 페이지 왕의 임무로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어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읽고 빈칸과 같은 색깔의 글자를 한번 써보세요.
아아아예 아아예 아아아예 믿음 yes. 아아아예 아아예 아아아예 믿음 yes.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예!
우리 함께 첫 번째 문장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고 지키시는 분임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모습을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우리 두 번째 문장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모습을 의롭다고 여기셨어요. 여러분, 의롭다고 여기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정해 주셨다라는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인정받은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다른 것을 보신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을 보시고 인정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 과연 이루어졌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어요. 우리 함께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말씀과 로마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찾아 읽고 빈칸에는 힌트에서 같은 색의 단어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해 믿음으로 걸어가요. 믿음 yes. 이렇게 이렇게 되네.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별과 같이 많은 자손, 그 아브라함의 자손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나, 그리고 우리예요. 예수님을 믿고 고백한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믿음의 자손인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셨어요. 어떤 약속일까요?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 약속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인 성경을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왕의 약속으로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고 계세요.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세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하나님 나라 백성인 거예요. 이 시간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증명하는 하나님 나라 신분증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신분증에 필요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세요.
아아이 아아이 아아아이 믿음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마라 걱정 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되죠. 예! 믿음으로 이렇게 믿음 yes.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해 믿음으로 걸어가요. 믿음 yes. 이렇게 이렇게 되네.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 믿어요. 두려워
하나님 나라 신분증을 완성했나요? 그렇다면 선생님과 함께 백성의 자격에 있는 내용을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믿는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실천해 봤으면 좋겠어요. 한 주 동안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초등 이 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만화로 보는 킹덤툰 사십구 쪽부터 오십삼 쪽을 보면 오늘 배운 성경 이야기를 다시 배울 수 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첫 번째, 왕의 이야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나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밤하늘의 별과 같이 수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두 번째, 나의 이야기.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인가요? 예수님을 믿고 고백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그러면 세 번째, 우리 이야기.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친구와 가족에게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오늘 말씀과 관련된 교리문답을 함께 읽어볼까요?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삼십삼 문답이에요. 선생님이 질문을 읽으면 여러분은 선생님과 함께 답을 읽어보세요. 칭의는 무엇입니까? 칭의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행위인데 그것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의 목전에서 우리를 의로운 자로 받아주시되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그렇게 하십니다. 이 의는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여지며 우리에게 전가됩니다. 여러분, 칭의는 사람이 실제로 의롭게 되었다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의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해 주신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었던 아브라함이 의롭다고 인정받았던 것처럼 우리를 의롭다 하시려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의롭다고 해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어요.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을 꼭 기억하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아브라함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저희에게 약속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삶을 살아가는 순간순간 그 약속을 기억하며 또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초등 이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